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간혹가다 자민당 총재랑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냐, 관심 없다, 그만해라 라고 댓글을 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민당 총재는 곧 일본 총리를 의미하고 이는 바로 한일 관계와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사안입니다. 그런데 벌써 자민당 총재 선거 이후 일본 정부의 정책이 한눈에 보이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 결선 투표 예상, 고노시 40% 이상, 당원 투표 동향조사. 마이니치 신문에서 의미 있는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가 의미 있는 이유는 자민당 지방조직 간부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설문 결과 고노다로가 40% 이상의 지지를 얻었고 키시다가 30% 정도, 뒤를 이어서 타카이치가 20%가 넘는 지지를 받았습니다. 노다 세이코는 10%가 안 되는 수치로 가장 지지도가 낮게 조사됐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결과를 예상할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당파 우선이 아닌데다가 현재 고노다로가 가족이 오너로 있는 기업으로부터 정치 자금을 받아 논란이 일고 있기 때문입니다. 논란의 이유는 이 기업이 중국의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등 중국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중국 관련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흥미롭게 진행되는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는 마지막까지 결과를 확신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확실한 것은 누가 총재가 되든 앞으로 일본에서 어떤 정책이 펼쳐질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굉장히 재미있는 사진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여러분의 트위터 코멘트를 꼼꼼히 읽고 계십니다. 라는 글과 함께 아래에는 타카이치 후보가 트위터 코멘트가 하나하나 인쇄된 종이를 보고 있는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하나의 정치적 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메시지를 벽에 붙여두고 그것을 읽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기 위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IT 선진국에서는 이런 촌스러운 방법이 아닌 더 세련된 방식의 연출을 사용했을 겁니다. 이런 타카이치는 일본의 총리 후보 중 극우 성향이 가장 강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베 전 총리보다 더한 극우 성향을 가지고 있고 타카이치는 일본 극우들의 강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만약 타카이치가 총리가 된다면 한일 관계는 완전히 끝나버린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타카이치가 TV 생방송에 출연해 자신이 우익 취급받고 있는 것 같아 억울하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관련 기사에는 수많은 타카이치 응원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추천수가 가장 많이 달린 댓글 하나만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즈는 센카쿠 제도의 침입을 반복하는 중국 선박에 대응하기 위한 법정비의 필요성도 언급했었다. 중국이 시행한 해경법에 대항하여 자위대와 해상보안청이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확립해 나가겠다며 해상보안청법과 자위대법 개정을 목표로 한다고 한다. 일본의 미래를 지키는 훌륭한 리더의 생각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를 통해서 일본의 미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야후재팬에 올라온 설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 당신이 가장 중요시하는 쟁점은? 이라는 설문입니다. 가장 많은 표를 얻은 것이 외교 안보 분야로 41.5%나 됩니다. 현재 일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코로나로 인한 의료 붕괴와 하락하는 경제입니다. 그럼에도 일본인들은 외교, 안보를 가장 중요하다고 꼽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이 외교 안보를 꼽은 이유로는 한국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와의 정치적 갈등과 영토 분쟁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자민당 정부는 코로나 사태보다 이러한 부분을 더 강조하며 정책을 펼쳐왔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현재 일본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코로나 대책과 사회보장제도에 대해서는 둘을 합쳐도 23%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면 헌법 개정은 4%밖에 되지 않는데 외교 안보 정책에 힘이 실리면 자연히 헌법 개정으로 연결되게 돼 있습니다. 실제 총리 후보들의 발언을 들어보면 일본의 미래와 앞으로의 한일 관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고노다로 씨 모리토모 문제의 재조사 필요 없다. 국민 설득할 것인가 질문에 이미 사법까지 움직였다. 고노다로 후보는 모리토모 문제에 대해 재조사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에서는 고노다로가 아베의 모리토모를 걸고 넘어질 수 있다는 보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고노까지 아베 문제는 더 이상 거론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밝힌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일본에서 벌어진 지난 정권의 모든 비리는 아무런 처벌 없이 넘어가게 됐습니다. 이것은 차기 정권의 비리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민당 총재 선거 후보 키시다 후미오 독점 인터뷰, 헌법 개정은 반드시 필요. 제목만 봐도 내용을 충분히 알 수 있는 기사입니다. 아무래도 자민당 총재 선거이기 때문에 후보들 모두 강력한 개헌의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본 총리가 탄생하면 누가 됐건 간에 일본의 개헌은 더 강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리고 동아시아 상황은 더 악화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후보들 모두 가동 중단된 노후 원전의 재가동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원전들 가운데는 46년이나 된 노후 원전도 들어있는 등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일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지진 발생이 잦아지고 있어서 제2의 후쿠시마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놀라운 것은 세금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고노다로 씨 WBS에서 소비세는 올려야만 하는가라는 질문에 미래는 모릅니다. 일본 국민과 직결되는 세금 문제가 나왔는데 일본 내 반응이 재밌습니다. 총재 후보 4명이 모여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소비세를 꼭 올려야만 하는가라는 질문에 네 후보 모두 앞으로라고 하면 언제까지의 미래를 말하는 것인가 라는 발언으로 확실한 대답을 피했습니다. 조만간 소비세를 또다시 올릴 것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의 재정이 심상치 않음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더 재미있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고노다로 씨, 연금의 재원은 소비세 발언에 적당히 해라 라고 경제정책에 높아지는 불안. 고노 후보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간 정책을 제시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고노 후보는 연금 개혁의 필요성을 주장하며 연금의 최저 보장은 필요하다면서 연금의 최저 보장 부분은 보험료가 아닌 세금으로 할 수밖에 없다. 능력 있는 사람에게 부담 주는 것을 생각하면 소비세가 좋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연금 보험료 징수를 중단하고 소비세를 통해서 연금을 지불한다는 것입니다. 고노 후보의 논리에 따르면 소비세는 쇼핑할 때마다 모든 국민에게서 발생하기 때문에 더 철저하고 안정적인 재원 마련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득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일률적 금액의 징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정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정책이 실현된다면 소비세의 대폭 상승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반면 국민들이 받게 되는 연금의 금액이 줄어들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게다가 소비세로 일괄적으로 걷히는 돈이기 때문에 제대로 연금에 쓰이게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돈 있는 사람의 부담은 줄게 되고 일반 서민들의 부담은 급증하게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자민당 총재는 누가 되든지 자민당의 부정부패는 지속될 것이고 일본 원전의 위험은 더 올라가게 되고 일본의 소비세는 조만간 또다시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일 관계는 더 악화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대다수의 일본 국민들은 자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